우리는 그때 계속 가다 보려고 해양
이런 식으로 돼가는 요 앞.
안다니까 마찬가지라니까.
아, 해줘야 돼.
어디 뭐?
많은 분들이 또 참가를 해주셨네요. 이게 한국공인중개사협회에서도 참가해주시고 강달모 여러분들, 또 개인 참가자분들, 그리고 아까
오, 시원한 물이네. 그 아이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행사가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좀 건강을 생각을 해서 그 5km 마라톤 대회 신청을 했습니다, 오늘.
SK 치어리더 팀 공연, 그리고 9시 종합 스트레칭, 9시 10분 개회식, 그리고 11시부터 경품 추첨 및 11시 30분부터 더 정확한
강화마라톤 화이팅! 우리 가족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 둘. 기합 소리입니다. 이번에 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그렇죠. 어느 정도 가볍게 스트레칭 했는데 다들 괜찮으셨어요? 네! <laughs> 우리가 너무 조용하게 체조를 했으니까 이번에 좀 신나게 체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제 헤엄칠게요. 오른쪽, 오른쪽, 왼쪽, 하나, 한 번 더. 자, 오늘 건강하게 마라톤 하기 위해서 함께 한판!
안녕하세요. 인천일보 대표이사 김영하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맑죠?
쌀 챙겼어요.
그렇죠? 네.
다음이요.
역사가 넘치고.
쌀 탔다! 자, 쌀을 갖다 놓고 다시 대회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마라톤 대회는 처음 나와봤는데 정말 그 재밌는 행사가 많은 것 같아요. 식전 행사가 비보이 공연도 있고 치어리더 공연도 있고 뭐 경품도 주고 뭐 쌀, 자전거도 주고 재밌는 볼거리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대회 시작하기 전에도 이런 행사가 있는 게 가족들하고 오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5, 4, 3, 2, 1 외치고 우리 5km 마지막 행복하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어메.
출발! 5, 4, 3, 2, 1, 출발!
어? 휴지? 그거로 그냥 닦아.
계속 난다니까.
<laughs>
엄마 대신 아들이 1등이야.
오늘도 또 산이가 또 인간극장을 하나 찍어주는구만. <laughs> 배경음악 깔립니다 또 지금. 아, 야, 경치 좋다. 배도 있고 바다도 보이고, 그제? 저기 봐, 빨간 등대도 있다. 좋네.
네, 가세요.
오우,
어머, 덩어리네.
어우,
어, 가만히 있어.
반환점이다, 반환점. 화이팅! 수고하세요.
걷는다고 걸어버리면 어떡하냐? 사람도 많은데. 맞지?
천천히 가, 천천히.
나도 물 좀 마시고 싶어.
물. 야, 마셔. 마시고 와. 뭐?
아, 그래요?
아니. 자, 자. 자. 머리 물. 머리 물.
아, 좋아요. 아! 아!
나 시원해, 임마.
아니, 저는 안 그래요. 차라리 물 주는 거 아니에요.
빨리 가.
아! 아니,
저 형들 아까 계속 걷더니 여기서 뛰고 있어. <laughs> 뭐야.
다 왔다.
다 오긴 했나 보다. 그래도 종점 보니까 다 뛰지 않냐? 뭔가 이렇게 마무리는 이렇게 열심히 해보고 싶은 거지. 멋지게. 꼬리는 멋진 모습으로. 화이팅! 우후!
후. 아.
이거 저기 따 시간.
자, 전사. 자, 아이씨.
수고하셨습니다.
예.
성함이 어떻게 돼요? 성함이 어떻게 돼요?
가자. 자, 오늘 강화도 마라톤 5km 완주하고, 자, 선물까지 받고, 자, 선물 받고, 커피 흘리고 완주했습니다, 오늘. 자, 이제 밥 먹으러 가자!